네, 이미 있어서 하면 이제 여기 있죠. 그러면 제 local에서 지금 TensorFlow가 떴을 거 아니에요. Localhost 8 8888 이게 아니라 뭐였지? 아, 포트를 안 열어줬구나. 아, 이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요. 알고 보면 Docker가 네트워크도 제가 직접 구축을 해야 돼요. 구성을 해야 돼요. 그럼 local에 Docker가 뜨면은 docker stop flow하고 docker rm TensorFlow로 할게요. 실행되고 있는 컨테이너는 바로 삭제가 안 되고요. 항상 이렇게 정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정지를 해주고요. 그리고 삭제까지 한 번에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다시 Docker를 스타트를 하는데 포트를 binding 해주는 옵션이 P예요. 그러면 P로 하고 8 8888 8888 하면은 이제 바로 TensorFlow가 뜨죠. Docker logs TensorFlow 할게요. 그럼 8888 지금 들어가면 떠야겠죠. 안 뜨면 낭패인데 안 뜰 리가 없죠. 그럼 localhost에 들어가면은 여기 돼 있고 여기에 패스워드 토큰을 넣으면 로그인 됐어요. 그럼 저는 이제 TensorFlow를 당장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괜찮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만약에 저는 뭔가를 만들고 싶었어요. 뭐 파이썬 2를 하고 싶었고 여기에 대해서 print로 welcome to 양재동 코드랩 이라고 해놓을게요. 이 파일은 양재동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Jupyter를 들어가면 여기 root directory에 이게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나가 볼게요. 지금 잠시만요. 토큰을 여기다 써놔야겠다.
그리고 이제 이 이미지를 날려 볼게요. Docker stop 뭐 위에 있겠죠. 자, TensorFlow 다시 날려보고 잠시 날리면 안 되는데 아직 생각해보니까 큰일 날 뻔했네요. 아직 안 날랐다. 네, docker <laughs> commit을 안 했잖아요. <laughs> 네. TensorFlow를 이제 my TensorFlow라고 할게요. Flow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Docker 이미지가 제게 생겼겠죠. 하면은 어디엔가 이제 TensorFlow가 있을 거죠. 네. My TensorFlow가 여기 맨 위에 있네요. 그럼 docker 여기서 이제 진짜 지워도 되겠죠. 지우고 이제 docker 여기서 TensorFlow가 아니라 이제 my TensorFlow예요. 줄이 바뀌니까 잘 안 보여서. 그러면 이제 똑같이 localhost로 가볼게요. 그럼 잘 뜨죠? 이게 지금 아까랑 똑같은 환경인데 아까 거는 아니에요. 지금 이미지가 다르잖아요. 아까 떴던 게. 근데 제 환경들이 지금 그대로 Docker 이미지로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막 공부하시는 분들은 당장 공부가 필요하다. 당장 이 명령어들을 내가 알아봐야 된다. 그럼 당장 이걸 띄워보는 거예요. 바로. 제가 만약 Elasticsearch를 공부하고 싶어요. 그럼 Elasticsearch 바로 그 자리에서 올려서 Kibana 연동해서 그 자리에서 사용을 해요. 왜냐면 Docker를 아니까. 만약에 제가 궁금하죠? Redis를 한번 올려볼게요. Redis는 이제 in-memory 기반의 데이터베이스죠. Docker run -dit -name Redis라고 하고 Redis를 올려볼게요. 그리고 근데 이게 포트가 6370인가 그럴 거예요. 6379가 열려있는 포트예요. 아, already in use라고 있네요. 네, 다시. 그럼 제 Redis가 떴죠. 그럼 저는 Redis를 공부하고 싶었어요, 오늘.
그래서 여기서 그냥 했어요. 이제 저는 Redis를 공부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set 양재동 hello 했어요. get 양재동 하면은 hello가 나오죠. 그럼 저는 당장 이제 Redis를 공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또 다른 공부가 하고 싶어졌어요. 그냥 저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뭐 아니면 뭐 어떤 인프라 올리고 싶어요. 당장 local에서, 만약에 local에서 개발 환경을 우리가 분리를 하고 싶잖아요. 어떻게 말씀을 예를 들 수 있냐면 우리 production에서 Redis 쓰고 있어요. Redis 쓰고 있고 production에 근데 Redis라는 건 in-memory 기반이기 때문에 거의 네트워크를 완전 가둬놔야 돼요. 외부에서 접속이 우리 웹서버만 접근이 가능하고 외부에서는 다 차단을 해놔야만 안심이 돼요. 왜냐면은 Redis는 앞에 인증단이 없거든요. 데이터베이스는 인증을 하고 그 다음에 connection을 열지만 Redis 같은 경우는 그런 connection을 여는 그렇게 connection을 열지가 않거든요. 인증 없이 메모리 기반으로 빠르게 접근하고 빨리 데이터를 빼놔야 되기 때문에 그런 프로세스를 간소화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제가 Redis가 격리돼 있어요. 근데 저는 local에 똑같이 구성을 하고 싶어요. 물론 이제 환경 변수로 Redis host를 환경 변수로 뺐는데 localhost에다가 6379를 올리려고 이제 인터넷에 열심히 찾죠. 막 이러고 how to install <laughs> Redis on Mac 이러면 이제 망하는 거예요. 왜냐면 내 컴퓨터가 더럽혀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Redis 포트만 열어주면 되는 건데 어차피 Redis 포트만 열어주는 거예요. 컨테이너 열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뭐 저 MySQL 뭐 그냥 똑같아요. 그냥 다 그냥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근데 Docker의 효용성은 저는 맨 처음엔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뭐 나중에 뭐 DevOps 하시는 분들이 하는, 뭐 저도 DevOps를 Docker로 했었지만 Docker로 하는 분들이 5.7 버전으로 할게요. DevOps 하는 분들이 하는 Docker는 이제 좀 이제 이런 기본 명령어를 사용하는 단계에서 한 단계 더 나간 거죠. 왜냐면은 이제 이거는 하나의 그냥 언어일 뿐인 거고, 쉽게 말하면 Java라는 언어를 알자마자 제가 뭐 Spring Framework를 인터넷에 publishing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명령어를 아는 단계인 거고 지금은. 근데 당장 그 명령어만 사용해도 충분히 제가 삶이 윤택해진다. 엄청나게 윤택해진다 라는 거죠. 그럼 docker 뭐 하면은 이게 실행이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네, 이게 아마 환경 변수를 무조건 설정해 줘야 될 거예요. 네. 그런 거는 궁금하면 여기에서 이제 직접 쳐보면은 여기 이제 가이드 문서에 다 써 있어요. 그래서 MySQL root password를 환경 변수로 왜 안 넣어주냐라는 거죠, 지금. 왜냐면 그걸 보고 싶으면은 docker logs 하고 MySQL을 하면은 여기에 you need to specify one of MySQL root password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해줘야 되는 거죠. 하고 docker run 하고 마이너스 e root password, 아, 네, 는 1, 2, 3, 4로 할게요. 그럼 이제 docker ps 하면은 이제 실행되고 있는 컨테이너만 나오거든요. 왜 안 떴어 또? 아, 는이 아니구나. 는 맞는데? 아, 세미콜론으로 했어요? 아, 마음이 급하니까. 네. 어휴, 요건데. 이미 떠 있으니까 안 될 거고. 네. 또 이렇게 좋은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할 맛이 나네. 네. 하면은 이제 떠 있어요. 그러면 똑같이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막 그러면 여기에 MySQL 치고 -u root -p 1, 2, 3, 4 하면 이제 MySQL이 떴죠. 뭐 create database test 하면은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하겠죠. 하면은 아, sys인가? 네. 제가 이거 들어간 지는 오래돼 가지고 <laughs> 네. 뭐 이렇게 그냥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면에 있어서 Docker가 빛을 발한다. Docker는 요때 이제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Docker는 이 맛으로 하는 거예요. 이 맛으로. 처음에. 크게 막 막 이제 이걸 알면은 아, Docker로 뭘 할 수 있을까 이제 찾다가 이제 그때부터 멘붕이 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는 이걸로 재미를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Docker 이미지는 local에 없으면 가서 지가 가져와요. Run을 하면은 없으면은 한번 이미지를 pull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고요. 뭐 만약에 제가 여기서 docker 뭐 run 뭐 Python 이미지가 있겠죠? 어딘가? 전 모르겠어요. 있는지. 근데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러면은 unable to find image Python이 지금 local에 없대잖아요. 그럼 지금 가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얘가 가져와서 그냥 실행을 하는 거죠.
근데 물론 Docker 이미지가 이게 용량이 꽤 있다 보니까 local에서 너무 이렇게 마구잡이로 하면 <laughs> 이제 용량을 꽤 먹어요. 나중에 이제 이거 관리, 이것도 명령어를 지금 또 알려드릴 건데요. 꽤 오래 걸리네요. 안 봐도 되죠. 만약 이렇게 중간에 끄잖아요. 그럼 docker ps -a 하면은 아무것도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데 docker images 하면은, 좀 보기가 애매하니까, 네, docker images 하면은 여기 뜨는데 뭐라, 만약에 Docker 이미지를 저렇게 제가 이런 걸 하다가 만약에 중간에 이렇게 엇나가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안 그랬는데 그 Docker 제가 이미지를 build하다가 중간에 끝나요. 그러니까 Docker 이미지가 layer로 이렇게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layer 중간 단계 이미지가 아무 이름이나 막 생겨요. 근데 계속 실패하면 이미지가 계속 쌓이겠죠. 그러면 나중에 디스크가 막 차는데 그냥 docker images 가끔 한번 봐주고, 그리고 제가 무슨 이미지를 쓰고 있는지 궁금하다. 그럼 Docker 얼만큼 Docker 볼륨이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그럼 그냥 docker volume. 얘들도 볼륨을 binding을 할 수가 있어요. local에 있는 볼륨, 뭐 서버에 있는 볼륨들을. 그럼 volume ls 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볼륨, 제가 갖고 있는 볼륨의 양은 이 정도가 된다 라는 거고요. 나중에 이제 뭐 안 쓰는 볼륨들은 직접 삭제해 주시면 되고요. 똑같아요. docker 뭐 volume rm 아무거나 지워볼까요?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